안녕하십니까? 세계를 품은 교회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오월 칠일, 오월 첫째 주일 소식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세계를 품은 교회 표어는 세상에서 승리하라, 빅토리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우리가 세상 가운데 승리하며 그 승리의 기쁨을 누리는 한 해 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세품 주일 예배는 오전 열 시 삼십 분입니다. 십 분 전에 오셔서 예배를 준비해 주세요. 세 번째 소식입니다. 오늘은 어린이 주일입니다. 다음 세대를 이끌어 나갈 어린이들을 위하여 기도하고 응원해 주세요. 잠시 영상을 보시겠습니다.
나는 연약한 사람입니다. 자기 중심적인 데다가 제멋대로입니다. 웬만하면 고집을 꺾지 않고 지적을 받아도 나쁜 버릇을 잘 고치지 못합니다. 고친다고 해도 그때뿐이고 곧 다른 잘못을 저지르곤 하죠. 나는 잘 참지 못합니다. 게다가 변덕도 심하고 곧잘 짜증을 내서 주변을 시끄럽고 지치게 만듭니다. 하지만 문제가 생기면 해결할 능력이 없습니다. 나에게 있는 장점은 엄마 아빠를 보면 거침없이 달려가는 것입니다. 나는 모든 것을 버려두고 눈을 맞추며 빛보다 빠르게 품에 안깁니다. 천국은 나의 가진 것으로 들어갈 수 없습니다. 오직 어린아이같이 아빠, 아버지를 향해 달려가는 자만이 천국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소식입니다. 성경 읽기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매일 잠언 일 장씩 읽고 녹음하셔서 카카오톡 세계를 품은 교회 단체방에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행함으로 우리의 믿음을 보이시는 세계를 품은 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소식입니다. 한남희 목사님께서 한국으로 출타 중이십니다. 모든 한국의 일정과 계획들 그리고 건강을 위하여 기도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세상을 놀라게 할 능력과 은혜를 주실 것을 기대합니다. 일주일 동안도 우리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느끼는 세품 가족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